와, 업데이트.
다운, 다 다운. 피.
원이차. 이거 한 방이야? 한 방 때리지.
어떤 거? 어.
뭐야, 저 유탄 발사기는.
줌이 빨라. 아, 좀, 꽤 빠른 편인가?
아,
근데, 아니다.
와.
이거 백 퍼센트 브리핑 됐어.
줌이 그렇게 빠른 편 아닌데?
알려줬어.
아, 빠른 편은 아니지.
어, 씨, 와. 순삭당했네? 스네이크 세트 쓰는 거 있네. 골든, 와, 진짜 멋있다.
나 소리 왔다, 이거.
개쩐다.
하나 더. 하나 더.
셋, 응.
삐끗, 삐끗.
와, 진짜 좋다. 에이,
괜찮아, 이 킬 먹었어. 사 킬 먹었네, 총.
진짜 행복한데. 오진당, 오진당. 진짜 오진당.
말 모르나?
왜?
뭐야, 이 유탄 발사기는.
알겠어.
와, 이거 장전하는 게 탄창 넣는 거네. 아이고.
아,
오. 오저, 오저, 개오저.
대충 꽤 잘 되네.
어?
대충이 꽤 잘 돼.
그래?
응. 여기, 지랄로.
뭔, 뭔 총이야, 저거는?
일 점 일팔 남았네, 일 점 일팔.
오, 개오지는데.
아,
애미사고.
난,
이제 총기 많이 바뀌겠다, 쓰는 거.
하도 많아져가지고, 저총 기능이 뭔지 모르겠어.
아. <laughs> 와, 이제 강력무기 두 개라니, 꿈만 같다.
<laughs> 또 할래? <laughs> 네. 네.
안녕.
아이고, 스나이퍼 했네.
유에스피 택티컬은 유에스피보단 안 좋다.
응. 아? 그래?
어.
이게? 아, 에스이
택티컬, 택티컬.
엠 더해서.
말고? 그렇지.
어.
또 먹어야 해.
그랬어.
와, 이제 총기가 많이 새로워진 게 많으니까 좀 적응하는, 적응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
네, 지엠 레디, 에이치엠.
어.
형이 형.
대응 방안 같은 거 좀 짜야 되고 좀 귀찮아질 것 같은데.
할까요?
빨리, 빨리 와요. <laughs> 맞아, 빨리.
바스카 조용히.
<laughs>
총으로 못 죽이니까 바스카로 죽이네.
<laughs> 원래 그러지 뭐, 애들이.
지금
두 방짜리 쏜다.
근데 이거 반샷 안 나겠다. 이 총은.
그래?
어.
이유는 백이십오야?
댐지가 백육십오잖아. 백육십오.
아, 백육십오구나.
이거.
헐.
개오죠.
쩐다. 근데 싸.
맞아. 오백칠십 원이 많이 돼.
전 알아서, 알아서 했어요.
헤비 입어도 뚫리겠네.
그러니까.
반짝동.
시체를 본 것 같은데.
했어요,
아파, 아파. 우와. 개 아픔.
근데 왜 이렇게 이상한 말 쓰지?
에. 뭐야, 저 인터페이스는.
번지스나.
아, 드디어 유에스피 택티컬 쓸 수 있다니.
그니까, 어허.
어, 나가.
누가 들어오면은 인사하라고 더.
근데,
와, 저 캐릭터는 뭐냐? 새로운 이상한 캐릭터도 있는데?
흠.
오케이.
아, 나 키당 샀다.
이거 좋다.
이긴 사람.
근데 이거나 바로 멀리 있는 거 맞추기가 조금 애매하다.
이거 나갔다 와야겠다. 홍담 던지. 죽으면 나갔다 와야겠다.
음. 난 역시 탱고가 좋아.
어허.
이기다.
챙거가 제일 나, 챙거가 제일 낫지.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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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음. 물 너무 많이 샀다.
얘, 형?
응?
물을 너무 많이 샀다.
괜찮아. 벌면 돼.
나 키상으로 해야 되는데.
쓸데없는 무기까지 산 건 아니지.
아, 커런티에는 다 필요해.
음.
쓸데없는 무기는 없어, 거의.
일단 백팩을 바꿔야겠다.
이제 헤드 맞추기 존나 쉬워지겠다, 장거리.
헐.
조준만 똑바로 하면은 다 맞잖아, 이거.
그러게.
그러려나?
너클까지 나오다니. 의외다. 같은 팀이다.
요.
야, 이것 봐.
에?
이거.
어, 어떻게 이거?
오빠, 아, 바빠.
<laughs> 메스 들고 뛰어다니는 것 같다.
이거. 음, 어, 이것 봐봐.
개요반데, 이거?
어? 오,
이것 봐봐.
필, 필.
오, 소리 보소?
오빠 필, 오빠 필, 오빠 필.
어, 오른쪽이,
아, 또 쏘는데,
필, 다운,
오른쪽이,
어.
오른쪽 누르면 잘해.
오.
다운. 다운.
그 기관총은 쓸만해?
일문 스나에
기관총? 어, 이거 가벼워.
어. 그래?
어.
하나 필, 하나 필, 댓글, 저
아, 마찬가지 빠르잖아.
오호.
필, 일,
차에 두 개나 쓸 수 있다니. 행복하군. 오른쪽에, 오른쪽. 어, 거기. 나쁜 사람.
와우, 엄비. 아, 씨발. 뒤에 있네.
스파스 골드까지 나왔어.
어?
스파스 골드까지 나왔어.
<laughs> 와, 근데 진짜 스파스 골드하고 진짜 무게가 개쩔어졌다.
필 거야, 어.
오케이.
이제 애, 학업 애들도 할만하는데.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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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필, 필.
아, 느리다.
아니야.
뭐가?
어쩐지. 설마 비싼데 이렇게 느려 보일까.
아이고, 떨어졌네.
이거 뭐, 일단, 일단 뭐. 와이프.
앞으로
음,
Musket도 한번 써보고 싶다.
오른쪽.
왕, 진짜 개쩐당. 여기다 바스카포도 가져왔구나. 아까 쿼런틴 해가지고.
유에스피 전설이 아직 안 끝났다. 이거는 별로다.
뭐가?
유에스피가 일반 유에스피가 더 좋은 것 같아, 나한테는.
그래?
어.
어.
그게 더 연습속도가 빠른 것 같아.
이거니?
음. 근데 이건 정확도가 좋은 거다. 택티컬 말고 에스이.
음, 에스이 진짜?
어, 에스이가 정확도가 더 좋아.
헐.
택티컬보다.
미쳤네.
빵. 이걸로 괜히 헤드 따는 게 아니랄까, 장거리.
어? 역시 건강증 이래야지.
야, 내가 한번, 어,
어?
역시 건강증 이래야지.
격자만 떼봐, 격자만 떼봐, 홀
어이, 이 자식들 죽을 뻔했네.
아, 어디 있어,
가벼운 것 같아, 머스켓이.
음, 가벼워. <laughs> 지뢰 밟았어.
헐. 헐.
<laughs> 진짜.
저 스페셜이야?
와, 근데 이 캐릭터는 뭐냐?
뭐지?
아니, 아. 그냥 빠질걸.
아, 죽음. 와, 진짜 헌병한다 하는 말 갑자기 쑥쑥 올라온다.
어.
할맛 난다.
불, 불콜로 좋겠어, 응?
하하, 불컵 별로 안 해야지. 논산에서만 하고.
오른쪽에.
오케이, 봤어, 하긴.
야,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아니,
저 뭔 총인데 좋냐?
똑같은 척.
아니야, 나, 나 맞은 총이 저게 일그룹 계열인 것 같은데.
어, 슈퍼, 슈퍼 해고력인가?
헐. 슈퍼 그룹은 또 뭐예요?
아니, 조진폭 말 좀.
으앙.
아싸.
나이샤. 하우저야 알피지. 이거는 캐릭터 사야 되는데.
이거 정확도가 몇이지, 머스켓이?
정확도가 몇이지?
쇼딩폭이 오바야, 쇼딩폭이. 나 피백이야.
정확도가 몇이지?
어?
이거, 이거.
아무.
Musket, Musket.
난 몰라. 몰라, 몰라. 아, 그거 구십팔.
아, 템이랑 똑같구나.
어, 피, 어, 피, 피 전남 클리어 째봐. 계속 나와.
이 차 대종목인데,
하고.
어.
개 좋아. <laughs>
<laughs> 어, 고, 고스트 하이세.
배 아파. 조심하세요.
어, 헐.
이거 줌, swap 안 해도 빠르다.
뭐?
이거, 줌 안 해도, swap을 안 해줘도 빠르다.
아, 그럼, 그거, 킬린필, 킬린 그게, 종류가 그거있어.
봐봐.
봐봐, 그 위층 어,
헤드, 반세 헤드 받았어.
헐.
머리, 머리 없어졌겠다. <laughs> 이거 진짜 쩔더라. 이거 괜찮은데.
유에스비 티컬.
오늘 스나 자리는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할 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총이 좋아서.
일창.
무기도 좋고.
아, 좀 짧았다.
핫. 서브소닉.
아, 이런 젠장.
어, 해, 해, 해.
그걸 끼냐?
빼요, 쭉 빼요.
다음에 엘씨 들어야지.
<laughs>
네, 어디 가니?
선물 받은 총기 쓰려면 멀었다. 이제, 이거 쓰느라. 그럴 것 같아.
나 짜증나. 내려줘.
집에 터졌네.
아이씨.
나이스.
지뢰 깔아놨네.
순하는 맛이,
오, 나이스 샷.
순하는 맛이 아주 좋은데요.
좋아?
어.
그런 것 같아. 내가 봐도.
주민 아웃.
야, 이 차 대, 이 차 세계대전 온 것 같다. 총 이거 쓰니까.
좋은 무기를 너무 많이 가, 가지고 다닌다, 애들이.
누나 홍
맞아.
뭐지?
괜찮아. 실력은 똑같으니까.
<laughs>
<laughs> 그게 함정이지.
어, 안 뜨네.
아무리 좋은 총을 들고 다니든 실력은 똑같다는 게 함정.
아, 이거 좀 뭐냐.
어, 어휴, 씨발, 헤드 맞았네. 오케이, 나이스.